안녕하세요. 도시농부 다육키엔입니다. 제가 들고 있는 다육이가 라일락일까요? 뉴헨의 진주일까요? 지난번 동네에 다육농장이 생겼다고 해서 가서 사가지고 온 다육이인데 이 아이는 라일락입니다. 라일락 분갈이 하려고 이웃님들 유튜브 찾아보니까 라일락하고 뉴헨의 진주라는 다육이가 비슷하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한참 보니까 저도 구분이 안 가더라고요. 저희 지금 라일락은 있는데 이거 뉴헨의 진주는 또 없어요. 비교할 수 있는 방법은 없고, 제가 영상 보니까 잘 보면 영상에 이 처진 잎과 가운데 잎이 비슷하다고 하더라고요. 뉴헨의 진주는. 그리고 라일락은 좀 색감이 틀리다는데 어쨌든 이 라일락은 농장 주인님께서, 사장님께서 라일락이라고 했으니까 저는 라일락이라고 믿고, 다음에 농장에 또 가게 되면 뉴헨의 진주를 한번 봐야겠어요. 지난번 분갈이 영상 올린 것도 아직 같은 걸 찾으러 못 갔는데 다음에 가면은 같이 찾아보기로 하고, 오늘은 라일락 분갈이 한번 해볼게요. 아차, 그리고 제가 아까 이 분갈이 라일락 집을 보러 다이소에 잠깐 갔었거든요. 이쁜 화분이 있어서 라일락 심어줄 화분은 아니고 이렇게 저렴하면서 귀여운 화분이 있더라고요. 이 아이랑 이 아이랑 또 코끼리 모양의 이렇게 생긴 아이가 있는 거예요. 귀엽죠? 그래서 이 아이랑 또 하나, 얘는 플라스틱 화분인데 색깔이 너무 예뻐서 가져왔어요. 다음 농장에 가면 얘네들 심어줄 아이들을 한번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. 얘네들한테는 어떤 아이들이 어울릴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. 그러면 예쁜 다육이 라일락 분갈이 한번 해볼게요.
근데 라일락이 이 목대가 이렇게 뭐지? 이렇게 옆에 하나가 더 있었는가 봐요. 자른 흔적 이렇게 잘라서 뭐라 그러지? 삽목한 흔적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러면은 이렇게 보이시나요? 여기 잘라가지고 여기가 이렇게 뭐지? 마른 흔적? 이렇게 마른 흔적이 있더라고요. 물을 준 지가 오래돼서 분갈이 하고 물을 주어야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여기 맨 밑에 있는 요 잎은 좀 말라가지고 흙을 털어놓고 오늘 제가 준비한 화분에 붉은 마사를 먼저 붓고 이 화분이 좀 이렇게 깊다 보니까 좀 많이 들어가네요. 그리고 얘가 들어갈 만큼 준비한 배양토를 넣어볼게요. 라일락은 뉴헨의 진주도 그렇고 돌나물과의 에케베리아 속 다육이라고 하네요. 이렇게 심어주면 예쁠 것 같네요. 그다음에 물주기는 얘가 봄, 가을 성장하는 아이라서 봄, 가을에는 한 달에 한 번 정도, 그리고 다른 계절에는, 아니, 봄, 가을에는 성장하는 시기에는 한 달에 두 번 정도, 성장하지 않는 시기에는 한 달에 한 번씩 준다고 하네요. 다육이 키우는 곳마다 장소마다 조금 틀리기는 하겠지만요. 약간 여기 떼어낸 자국이 있어가지고 약간 뭐지? 삐끗해요. 라일락이. 좀 이렇게 좀 올라와서 심을까요? 그러면 목대도 보이고 더 예쁠라나요?
라일락이 꽃처럼 색깔도 예쁘고 이렇게 장미가 이렇게 이렇게 피듯이 너무 예쁘게 피는 것 같아요. 안에 보면 예쁜 잎들이 하나씩 나오고 있어요. 라일락 번식 방법은 적심도 되고 잎꽂이도 잘 된다고 하네요. 그래서 처음에 이거 하면서 잎을 몇 개 떼서 잎꽂이를 한번 해볼까 했는데 이대로도 예쁜 것 같아서 좀 목대가 올라오면 더 예쁠 것 같아요. 좀 빼줘야 되겠어요. 이렇게 하고 가는 마사로 아이고 마무리를 하겠습니다. 목대가 길게 이렇게 형성이 되면 되게 예쁠 것 같아요. 이렇게 완성했습니다. 화분하고 잘 어울리나요? 이렇게 예쁘지요? 제가 오늘 분갈이한 다육이 라일락, 그리고 새로 들어온 저희, 그리고 또 하나 산 게 있어요. 다이소에서 다육이 넣을 데가 없어가지고 이런 받침을 하나 샀어요. 네, 정리대? 다육이 정리대 같은 거. 그래가지고 이렇게 걸이대에다는 이렇게 걸어놓고, 물꽂이 한 거랑 이렇게 시집가는 처녀, 이렇게 지난번에 적심한 거 하고 잎꽂이 명월이 하고 아랫단에는 얘네들이 있습니다. 오늘은 이렇게 영상 찍을게요. 감사합니다. 도시농부 다육퀸이었습니다.